안녕하세요, 이영삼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시지가에 대한 현실화, 공시지가에 대한 현실화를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 공시지가가 올라가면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등의 우리가 보유세도 올라가지만 또 하나는 이제 거래세도 올라가고 여러 가지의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특히 준조세격인 건강보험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모든 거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년부터 시행되는 우리의 신고제에도 아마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까지도 이 영향을 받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공시지가가 지난달 10월 27일 날 국토연구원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연구 발표를 국가 용역을 받아서 연구 발표를 했고요. 그게 이제 얼마나 올라가느냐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크로리버파크나 이런 거를 한번 사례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크로리버파크 반포에 있는 거죠. 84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약 24억 정도가 공시지가입니다. 약 24억 정도가 공시지가에서 1가구 1주택일 때 지금 약 1,000만 원 정도 종합부동산세를 내죠. 그분이 오로지 이 집 하나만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약 1,000만 원 정도를 내게 돼요. 그런데 이게 내년에 가면 공시지가가 안 오른 상태에서 내년에 가면 약 1,500만 원 정도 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내년에 공시지가를 10%만 올린다 하더라도 이분들은 2천만 원 가까이 내야 되는 거예요. 두 배를 내야 되죠. 더군다나 이분이 1가구 3주택이야. 그러면 공시지가가 5천만 원, 6천만 원을 넘어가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실질적으로 1억 가까이 되는 돈을 내야 됩니다. 이게 폭탄입니다. 세금 폭탄. 여러분들이 이런 폭탄 때문에 다들 이제 강남의 집값이나 이런 대규모가 앞으로 내년에는 많이 흔들릴 거다. 올 말부터 시작해서 내년 초까지 굉장히 많이 흔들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내년 6월까지 해서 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와 닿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시고 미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는 공시지가가 지금 가장 낮게 책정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단독주택, 또 하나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현실화가 이루어지면 또 하나가 우리가 뭐가 되겠어요? 재개발이나 여러 가지 보상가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투자의 원칙에서는 토지 쪽이 굉장히 유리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쪽이 훨씬 더 유리해지겠죠. 여러분들이 재개발 쪽이 유리하다는 얘기는 재개발은 토지 대비, 그러니까 토지와 건물가에서 건물가, 감정가가 별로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가 뭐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감정가에 산정이 되는 거죠. 자기 분담금을 내는 거에 산정이 되게 됨으로 인해서 상당히 유리해지게 되는 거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자기 분담금이 그만큼 줄어들고 자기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 되기 전에, 공시가 인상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재개발에 투자하는 것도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지난번에 공청회 때 나왔던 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현실화 추진 배경과 여건, 이건 명분입니다. 명분이고 여러분들이 이 명분상에서 이제 해서 나가는 거죠. 절차를 보시면 기준 시가가 나온 거가 이제 우리가 나와 있죠. 89년까지 해서 공시지가 제도가 이제 89년부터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이러이러한 사건으로 해서 지금 2000년대까지 왔고, 2000년대까지 온 상태에서 우리가 또 어떤 식으로 이제 바뀔 거냐. 현실화 가격 기준으로 바뀐다는 거죠. 현실화 기준 가격으로 바뀐다. 그게 아파트 투자, 특히 고액을 갖고 있는 우리가 얘기한 고가주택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 분들은 상당히 불리해지는 요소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현실화적인 걸 어떻게 해나갈 거냐라는 거죠. 자, 보시면 지금 현재 반영률은 약 70% 미만이라고 돼 있어요. 시세. 그래서 시장 가격하고 매수가 가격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면서 얘기한 것처럼 아크로리버파크 같은 경우는 지금 84 같은 경우가 38억 뭐 이렇게 실거래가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된다 그러는 거하고 공시지가하고 약 14억 정도 차이가 나죠. 14억. 그러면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면 내년에 공시지가가 28억 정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28억에서 30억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공시지가가 그렇게 인상이 되면 뭐가 인상이 돼요? 종부세, 재산세, 그 다음에 준조세격인 여러 가지가 다 인상이 된다. 거기다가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폭탄에 가까운 1년에 1억을 넘는 돈을 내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지금 미래적인 얘기죠. 자, 부동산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법에 의해서 적정가격 공시해야 하나, 이 공시법이 이미 발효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근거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국가는 현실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뭐겠어요? 세금 더 걷고 있는 사람에 대한 거를 이제 가격도 잡는 거지만 세금에 대한 문제가 가장 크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대한 거를 꼭 생각. 세금 내년에 진짜 많은 세금, 내년 내후년 2021년, 22년, 23년까지 세금 폭탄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세금들이 나올 겁니다. 그 공동주택과 단독주택 가격 현실화는 약 15포인트 정도로 차이가 나요. 지금. 그런데 단독주택도 공시지가를 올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에 종부세에 들어가는 것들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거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준조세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물건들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그런 이제 현실화 방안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년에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이 굉장히 많이 나왔구나. 자, 지금 세금 얘기를 했어요. 조금만 이제 더 지나가면 세금도 세금이지만 어떤 식으로 공시지가가 올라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투자 방향도 바뀌어야 된다라는 게 나오죠. 투자 방향을 어떤 식으로 바꿀 거냐도 이제 여기서 찾아볼 수 있다 이거죠. 사회적 요구 증가 뭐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이거 명분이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경실련이나 여러 단체에서 이거 명분 쌓기를 한 거죠. 지금 공시지가를 이렇게 현실화시키는 거에 대한 명분 쌓기를 했습니다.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참고 다양하게 축적 데이터를 해서 지금은 우리가 2001년부터 해서 전자정부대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모든 데이터가 거의 다 이제 확립이 돼 있어요. 또 하나는 모든 청약이나 부동산에 관련된 것들이 그동안은 여러 부서로 나눠져 있던 거를 한국감정원이라는 데에서 모든 걸 이제 통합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서 이제 공시지가도 조정을 할 거고 모든 걸 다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현실화 시켜 나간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지금 돼 있습니다. 자, 적정 가격. 적정 가격이 뭐냐에 대한 거 이제 가장 큰 명제가 될 것 같아요. 적정 시세와 적정 가격이 뭐냐? 적정 가격. 그럼 100%까지 할 거냐? 100%는 우리가 얘기하면 거래 가격에 100%를 다 매긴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려운 문제가 많죠. 왜냐하면 뭐 내부 거래라든지 뭐 다운 거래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건 아직 현실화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선행돼야 될 게 부동산 거래원이라는 게 법적으로 이제 법규화가 돼서 거기서 형사적 처리를 하지 않은 이상은 그걸 입증하기가 어렵죠. 우리가 다운 계약을 쓰거나 아니면 업계약을 쓰거나, 지금 많이들 일어나고 있는 거가 강남권에서 업계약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어떤 거죠? 법인으로 샀던 거를 개인으로 넘기면서 금액을 확 올려버리는 거죠. 올려서 개인으로 넘기는 거죠. 법인 양도세를 줄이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해서 양도차익을 상당히 줄이는 방법으로 해서 지금 넘기는 사례가 상당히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내년 정도, 올 지금 상정이 돼 있는데, 내년 정도는 우리가 이제 부동산 거래원이 굉장히 무서운 그런 불법적인 아니면 좀 편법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무섭게 아마 형사처벌적인 문제가 다가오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상당히 조심해서 법인을 갖고 있는 분들은 이전을 할 때 그런 거에 대한 걸 상당히 조심해서 이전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분명히 법 이전이라도 나온 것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지금 파고들 수 있어요. 정부는 천천히 해서 계속 그거를 추적을 해 나갈 수 있어요. 부동산 거래원이 사람들이 별로, 투자자들이 별로 그렇게 중요성을 아직 못 느끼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법인을 특히 갖고 계신 분이나 다주택자는 부동산 거래원이 어떻게 되는지 뉴스에서 반드시 찾아보셔야 돼요.
자, 연구 수행 결과, 뭐 조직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자 그냥 보시면 되고, 자, 지금 보시면 현실화 필요한 게 19년 작년 12월이에요. 1년 만에 지금 이게 진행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공시법 개정을 했고요. 그러니까 제도적 방법을 마련했어요. 4월에 올 4월에 마련했고, 전문가 의견 수용을 해서 마지막에 공청회 개최, 공청회 개최까지가 이제 끝나면, 공청회 개최가 끝났어요. 10월 27일 날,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지난달 10월 24일 공청회가 끝남으로 인해서 이제 실행만 남은 거예요. 법제화만 남고 실행만 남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걸 받쳐줄 이제 법제하고 실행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거죠. 총괄적인 거로는 지금 국토연구원에서 한 겁니다. 지금 이 자료 자체가 국토연구원 자료고요. 연구원에서 이제 세미나 자료를 갖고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협동연구하고 이제 워킹 그룹, 뭐 각 부서 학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추진, 이제 중요한 게 추진을 어떻게 나갈 거냐. 균형성, 가격대별 형평성, 그 다음에 유형별 특수 고려, 뭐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데 그냥 이건 명분 쌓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이걸 하기 위한 명분 쌓기다. 공시지가 가격은 적정 가격으로 선정을 하고 공시법입니다. 공시법 근거를 두고 있는 거고요. 토지나 해외 뭐 여러 가지 사례를 들었어요. 해외 사례 중에 특히 대만을 든 거는 100% 적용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만 사례를 든 겁니다. 다른 데도 실질적으로 안 하는 데도 있고, 실질적으로 실거래가로만 거래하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하나의 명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적정 수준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거냐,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해집니다. 평가 오차 편차를 주기 위해서 편차를 고려해서 적정 가격을 최대한 시세에 근접하게 산정을 하겠다. 그게 몇 프로냐면 100%까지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100%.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 100%까지를 몇 년 들여서 하느냐, 80%까지, 90%까지, 100%까지 했을 때 단점적 요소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이 장점적 요소보다는 단점, 정책 목표 달성. 그러니까 이번 정권의 정책 목표가 있죠. 부동산 가격을 잡겠다라는 정책 목표가 있죠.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세 외 격차 발생으로 인해서 적정 가치의 반영이 미흡해져요. 그래서 80%까지는 급격하게 올리겠다라는 거가 지금 현 정부의 생각이에요. 90%까지는 좀 천천히 올리겠다라는 거고, 이제 조세 저항을 생각을 하는 거죠. 100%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느냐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균형성에 대한 거, 현실화율에 대한 거, 부담 능력에 대한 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일기간, 통일이라서 죄송합니다. 동일기간 두 달 하는 거, 동일기간 재고폭, 뭐 여러 가지도 하나의 재고 방식에 대한 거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아, 특히 이런 거 할 때 장점은 누구에 대한 장점이냐면 정권을 갖고 국가나 정부가 갖고 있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단점을 가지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이제 투자자분들은 그걸 꼭 아셔서 단점 위주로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재고 방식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9억하고 뭐 쭉 해서 나왔어요. 이거는 나중에 정확하게 이 방식에서 이제 당정청 간에 어느 정도 합의를 봤죠. 어느 정도 합의를 봤어요. 이 안 갖고 합의를 본 겁니다. 이 안 갖고 합의를 봐서 5억이냐 6억이냐 이런 걸로 이제 합의를 보고 아마 올 연말 안에는 발표가 되지 않겠느냐. 이낙연 그 지금 대표가 그런 얘기를 한 거죠. 부동산 그쪽 팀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방식을, 그러니까 우리가 공시지가 현실화 연구 방식, 국토연구원에서 나온 거를 가지고서 기본적으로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선균형 후 재고 뭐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선균형이라는 거가 이제 조세의 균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조세적인 거에서 지금 균형이 안 맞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우리가 평균 1년에 올라가는 가격이 일반 평균 가격보다 월등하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가 문제가 돼요? 그거에 대한 대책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금도 지금 불분명하게 맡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여기서 보시면 중간 목표 현실화율이 68%에서 70%, 뭐 2% 올라가는 거 어떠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율에, 그러니까 우리가 시세 반등률을 쓰기 때문에 적정 가격 시세 반등률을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크로리버파크 같은 경우 지금 올 초에 거래됐던 게 30억 정도 거래됐던 거에서 지금 38억까지, 올 연말이면 38억이에요. 그러면 어느 누군가 40억에 거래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70%에서 80% 올린다면 공시지가가 얼마가 되겠어요? 30억 되겠죠. 24억에서 6억은 올리진 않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27, 8억 정도가 되는 거고, 27, 8억 되면 지금 내년 걸로 얘기하면 1가구 1주택으로 봤을 때 1,000 한 2, 300만 원, 그 다음에 1가구 다주택인 경우에는 보통 2,600만 원, 3천만 원이 나오는 거죠. 하나의 집만 갖고 있어도. 거기에 이제 다른 율까지 합쳐지면은 5, 6천 이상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공시지가로 50억을 넘어가게 되면, 초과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1년에 1억 가까운 세금을 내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른 것까지 합치면 1억이 아마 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그런 분들은 지금 생각을 많이 달리 해야 되죠. 그거를 이제 그 1억을 해서 계속 보유할 거냐, 아니면 어느 정도 하고서 매각을 할 거냐에 대한 거를 해나갈 겁니다. 토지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죠. 지금 이제 저희가 아파트는 규제를 하고 토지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좀 무료폭 하고요. 쭉 해서 지금 보시면 여기 나와요. 9억 이하 미만에서 현실화 선균형률하고 후균형이라고 나옵니다. 9억 이상은 지금 선 보시면 우측 그래프를 보는 거죠. 우측 그래프를 보시면 재고율에서 9억 이상이 올라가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빨리 올리겠다라는 얘기죠. 빨리 금액을 최종 목표를 빨리 올리겠다. 80%, 90%까지를 빨리 올리겠다라는 지금 계획입니다. 이 기간을 안 써놨어요. 그거는 정부가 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을 해서 기간을 안 써놓은 겁니다. 근데 5년 안에 올리겠다라는 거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독주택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그럼 지금 다 열어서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단독주택의 공시지가가 올라가는 게 뒤에도 나옵니다만 율이 늦어져요. 늦어진다는 얘기는 뭐가 올라가냐면 단독주택 공시지가가 올라가면 다가구주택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태까지는 토지가격 상승분에 대한 게 반영이 안 됐어요. 건축비 반영은 많이 됐는데 토지 가격에 대한 반영률은 별로 그렇게 크게 반영이 안 됐던 것들이 이제 반영이 굉장히 많이 되는 거로 나오죠. 그래서 앞으로도 단독주택 가격도 현실화되면서 점차적으로 상승하게 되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단독주택에 대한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현실화, 이제부터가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투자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9억 미만은 3년간 균형성 재고 기간 동안에 중간 목표를 기준으로 균분 재고를 해서, 그러니까 균분을 해서 여러 가지 좀 늦추겠다라는 얘기고, 이후에 목표 현실화율을 달성을 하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 이런 거는 24년을 보는 거죠. 상당히 좀 늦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은 상당히 좀 기간을 늦게 보는 거고, 9억 이상 같은 경우는 최종 목표를 상당히 빨리 봐요. 5년에서 8년 뒤에 나옵니다. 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움직이셔야 돼요. 계속적으로 그러면은 세금은 앞으로 5년 동안은 계속 오른다는 얘기죠. 자, 시세조사 확정책에 대해 제도와 기술적인 면, 사람을 많이 쓰겠다는 얘기죠. 한국감정원 얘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정원에서 모든 거를 시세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중부가 이제 중앙부동산 가격공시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서 발표하게 돼 있어요. 정부가 하는 거에서 거기에서 발표를 하고, 표준지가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 똑같이 올린다라는 걸로 지금은 돼 있습니다. 현실화시키겠다라는 얘기죠. 토지 현실화시키는 건 상당히 좀 시간이 소요가 되는 거죠. 자, 대안별 현실화율에서 도달 기간을 보시면 이게 상당히 이번 그거에서 대책에서 그리고 세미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입니다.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현실화율 80% 시키는데 5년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현실화 90%까지 시키는데 10년. 자, 우리가 얘기하면 80%까지 올리는데 5년밖에 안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현실화율을 계속 우리가, 그러면 지금 가격 갖고 현실화해서 올리는 아니죠. 뭐가 올라가요? 적정 가격이라는 게 계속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 거 공시지가가 계속 따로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 아크로리버 파크를 얘기를 했을 때 내년에 38억, 40억을 만약에 올해 말에 찍는다고 그러면 뭐 그렇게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숫자상으로 실질적으로 얼마까지, 지금 현재 24억짜리가 얼마까지, 27, 8억까지 공시지가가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내년에는 또 올라가겠죠. 점점 점점 올라, 얼마까지? 30, 40억이니까 4, 8, 32, 32억까지 올리는데 5년 걸리는 거죠. 그럼 1년에 40억이 5년간 정체된다고, 가격이 정체된다고 했을 때 5년 뒤에 가격이 얼마가, 공시지가는 얼마가 됐냐면 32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32억이 되면 여러분들이 1.4%입니다. 일반적으로 1.4%니까 약 3천만 원 정도. 거기 이제 여러 가지 공제율을 하면 약 2천만 원 정도 나오는 거죠. 그거 한 채만 갖고 있다 그래도 2천만 원 좀 넘게 나오는 거죠. 생각을 해봐야죠. 근데 그거 말고 재산이 하나 더 있다. 그러면 뭐 아까도 말한 것처럼 뭐 1억 넘어가는 거는 순식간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80% 만드는데 밑에 보시면 10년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요. 10년. 그리고 90%까지 시키는데 15년. 상당히 늦게 동안 우리가 단독주택은 시키겠다라는 거고요. 자, 마지막 토지 부분에 대해서는 공시지가율을 공동주택하고 똑같이 했어요. 5년을 한다. 그러면 공시지가가 지금 공동주택하고 토지가 동시에 굉장히 많이 급상승한다. 자, 토지가 급상승한다라는 얘기는 특히 재개발 지역에 아니면 재건축 지역에, 재개발과 재건축 지역 중에서 특히 재개발 지역에 굉장한 많은 영향을 미쳐요. 토지가로 인해서 대부분 산정이 되기 때문에 토지가로 산정되면 감정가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받는 보상가가 올라가고 자기 분담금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아파트 분양가도 올라가게 돼요. 여러 가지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또 하나는 토지 가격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5년 안에 80%를 만들겠다는 얘기는 우리가 국가가 보상해주는, 우리가 3기 신도시 때문에 보상해주고 또 여러 가지로 보상해주는 뭐 도로 보상, 그 다음에 고속도로 보상, 철도 보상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 보상들이 보상비가 상당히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상 토지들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상당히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 선균등 현실화율 80% 1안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 1안에 지금 1, 2, 3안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정부는 1안을 채택하고 있어요. 그거가 이제 언제 나오냐면 당정청 협의하고 우리가 얘기하면 이낙연 대표가 얘기하는 부동산 종합 대책이 나올 때 이란 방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얘기죠. 지금 보시면 80%까지 올리는데 15억 이상은 지금 몇 년으로 됐어요? 2021년까지 80%죠. 여러분들 표를 잘 보세요.
내년에 80%까지 올려버린다는 얘기예요. 15억 이상은. 그러면 아크로리버 파크 같은 경우는 40억에 만약에 올 연말에 거래가 된다 그러면 내년 산정되는 거를 얼마까지 올려버리겠다? 최소한 30억까지로 올려버리겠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 재고일이라는 게 밑에 보시면 5년이라고 9억 이하였을 때 5년이에요. 9억 이하였을 때 5년이고 9억에서 15억이었을 때도 2년밖에 안 줘요. 그거는 2022년부터는 80% 적용을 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9억에서 12억짜리들 같은 경우가 지금 대다수가 9억에서 12억 미만으로 들어가요. 아크로리버 말고 이제 강남의 고가 주택들 말고 우리가 얘기하면 마포의 마래푸나 아니면 기타 지역들이 12억 미만으로 지금 거기다 12억 가까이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내년 내후년에 재산세가 상당히 많이 나온다. 내년 내후년에 그래서 언제? 2022년에 80%까지 올라간다. 굉장히 무서운 얘기가 됩니다. 그거 두 채 세 채 갖고 있거나 다른 거 갖고 있거나 이런 분들을 굉장히 이제는 서울에 이제 다주택자가 된다라는 거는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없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주택자분들은 이거를 놓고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올 연말 내년 초까지가 제가 여러 유튜브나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올 연말 내년 초까지 고가주택에 대한 게 하락세로 잠깐 돌아설 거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여기에 근간을 두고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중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에서. 이안으로는 보시면 80%가 9억 이하, 9억 이하는 볼 필요가 없겠죠. 9억에서 16억, 그 다음에 15억 이상을 보시면 15억까지를 보시면 5년까지를 보는데 실질적으로 여기도 80%가 되는 게 2022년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1, 2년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거죠. 1, 2, 4만이 그러니까 눈 가리고 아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1, 2, 4만이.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란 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란 쪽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자, 그리고 4만 원을 보시면 4만도 마찬가지로 2022년에 15억 이상은 무조건 80%다. 마래푸나 기타, 우리가 신길뉴타운이나 아니면 아크로리버 쪽이나 아니면 뭐 우리가 흑석이나 이런 것들 다 이제 15억에 걸려 있는 상태인데 15억에 걸려 있는 것들이 다 현실화가 80억, 우리가 얘기하면 80%까지 다 올라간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두 개, 세 개를 갖고 있으면 지금 이제 다주택자는 세금으로 아파트를 뺏기게 되는 그런 이제 현상도 나오지 않겠느냐, 웃지 못할 현상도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단독주택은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했지만 조금 늦어진다 그랬죠. 상당히 많이 늦어질 거다. 1, 2, 3안 이렇게 늦어질 겁니다. 이제 단독주택에 대한 것보다는 이제 토지에 대한 걸로 한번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보시면 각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농경지, 임야, 그 다음에 기타로 나눠져 있어요. 자, 전체적인 걸 보지 말고 주거용 같은 경우는 몇 프로? 22년까지 근 71%까지 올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거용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상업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72% 올리겠다. 공업용도 만약에 올리겠다라는 거고요. 농경지 같은 경우 상당히 좀 늦어지죠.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주로 투자하는 게 주거용과 농경지, 임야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임야 투자가 상당히 유리해집니다. 여기서 보시면 임야나 농경지는 여러분들이 사기가 농취증 얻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되죠. 그런데 이제 임야 쪽이, 보상되는 임야 쪽이 상당히 유리해지지 않겠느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안, 2안, 3안. 어찌됐든 이 1안, 2안, 3안 전체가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이게 전체적으로 토지는 상당히 이제 보상 토지 쪽으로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고, 이제 다주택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세금에 대한 거를 생각을 많이 하시고 그걸 유지할 수 있는 세금을 현금을 확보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진 체제는 자, 중장기 계획 과제 가지고 지금 나왔어요. 추진 실적 검토 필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모든 걸 하고 이제 실질적으로 내년부터 실행을 하겠다. 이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공시지가가 올라가면은 준조세, 여기 중간에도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면 4대 보험부터 시작해서 모든 거, 자동차세 뭐 여러 가지도 다 포함이 되죠. 그런 여러 가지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다 올라가고 내년에 종합소득세도 이제 올라가게 되고, 그걸 했을 때 이제 정부는 도망갈 수 있는 구석을 만들어 놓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다주택자 여러분들은 이제 신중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주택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보유에 대한 거를 공시지가 인상에 따른 보유에 대한 것도, 종합부동산세 보유세에 대한 것, 또 사업에 대한 것, 사업에 대한 것 제가 계속 얘기한 거는 어떤 거냐면 내년 6월 1일부터 시행되는 우리가 얘기하면 임대사업에 대한 소득이 다 잡힌다는 거죠. 의료보험, 종합, 우리가 얘기하면 의료보험부터 시작해서 고용보험, 뭐 여러 가지 4대 보험이 다 같이 또 별도로 나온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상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